안녕하십니까. 지난 9월 김문수 경기도지사가 새누리당 대통령 후보 경선에 나선 것을 두고 경기도의회가 김문수 도정공백 방지특별위원회를 열어 활동을 벌인 일이 있습니다. 당시 경기도의회 특위는 활동보고서에서 김 지사가 경선을 전후해 새누리당에 당선된 후보를 도와야 한다고 밝힌 것은 선거법상 중립 의무를 위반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당연한 지적입니다. 공직자로서 선거에서 중립을 지키는 일은 공명선거 확립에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공직자가 선거에서의 중립을 위반하고 특정 세력이나 후보에게 유리하게 발언을 하거나 행동을 하는 것은 여론을 호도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공직자들의 선거 중립을 위해 공직선거법과 국가공무원법에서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을 엄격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의회는 김 지사가 경선에서 패배하자 검찰에 고발하려던 방침을 바꿔 지금은 흐지부지 없던 일이 됐습니다. 최근에는 김상곤 경기도교육감의 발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18대 대통령 선거가 10여일 앞둔 시점이라서 정치권은 더욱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경기도의회 새누리당은 최근 김상곤 교육감이 직원 월례조례에서 이명박 정부의 교육정책을 잃어버린 5년이라고 강도 높게 비난하면서 이번 대선을 통해 교육에 대한 국민적 고통을 덜어주고 누적된 교육 모순을 해결하는 희망의 정부가 탄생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며 공무원의 신분을 망각한 비상식적인 언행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새누리당 도의원들은 특히 이 같은 김 교육감의 발언은 의도적으로 계산된 정치적 발언이라며 강력히 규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넓히기 위한 발언이라며 대선을 앞에 둔 민감한 시점에 대선에 영향을 미칠 발언이나 정치적 행보를 지속할 경우 더 이상 간과하지 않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물론 김상곤 교육감도 국민의 한 사람이고 유권자로서 자신의 정치적 의견을 말할 수는 있습니다. 또 교육발전과 교육개혁에 대한 자신의 소신을 대통령 후보들에게 전파하는 일도 꼭 해야 할 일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교육적 발언을 뛰어넘어 개인의 정치적 소신을 그것도 공무원들이 모인 월례조례에서 공개적으로 했다는 데에 대해서는 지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나 전체 공무원이 다 모인 공간에서 현 정권을 공개 비난한 것은 정치적 발언의 정도가 넘어도 아주 많이 넘어섰다고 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대선이 종반전으로 치달으면서 박빙의 대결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공직자들이 언행을 더욱 조심해야 할 이유입니다. 3분 논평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